새로 생긴 역대급 무료 차박 야영장. 전기시설도 있는데 수세식 화장실과 개수대도 있고 끝이 안 보이는 강변 꽃밭 공원.
호이.
쭈리.
역대급 무료 야영장이 될 이곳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의로운 캠핑 생활의 호이입니다. 지금 경북 의성의 노지답사를 하다가 새로운 장소를 발견을 했는데요. 저 뒤에 낙동강 view 보이세요? 정말 좋죠. 그리고 여기가 정말 넓고 바닥은 이렇게 파쇄석이에요. 파쇄석을 엄청 두껍게 깔려 있는데 아마 깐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그리고 햇빛이 강하긴 한데 지금 중간중간에 이렇게 큰 나무들이 있어서 제가 서 있는 곳처럼 시원한 나무 그늘이 있는 공간도 있고요. 지금 저쪽에 보면 배전함도 있어요. 또 뒤쪽에도 저쪽에도 배전함이 있고 중간중간에 케이블 매설 지역이라고 표시된 팻말이 있는데 그 팻말이 있다는 것은 그 주변에 팩이나 말뚝을 박지 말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캠핑장인가? 캠핑을 하라고 만들어 놓은 공간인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쪽 위에 있는 관리사무소에 가서 여쭈어 봤는데요. 여기는 우선은 율정호라는 배를 타는 관광지인데요. 여기에 메인이 율정호를 홍보하기 위해 차박 캠핑구역을 만들어 놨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차박 캠핑 하시는 분들은 꼭은 아니지만 오시면 율정호도 많이 이용을 해주세요. 배전함 전기시설 되어 있지만 아직 시범 운영 중이라 배전함은 사용이 안 되고요. 차박을 하는 건 괜찮다고 허락을 맡았습니다. 걸을 때마다 이 파쇄석 소리 들리시나요? 진짜 두껍게 깔아가지고 웬만한 캠핑장보다 더 많이 깔은 것 같아요. 관리사무소에서 한 가지 당부하는 거는 클린 캠핑 깨끗이 치우고 가셨으면 좋겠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시범 운영 중인데 여기 오시는 분들이 지저분하게 쓰신다면 곧 폐쇄가 되거나 아니면 유료로 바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모두 깨끗하게 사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는 구석구석 돌아다니면서 보여드릴게요. 이곳은 차박과 주차 겸용 공간이라고 합니다. 카라반, 캠핑카 또한 진입이 가능해서 많은 분들이 찾아오실 것 같아요. 모두들 질서있게 매너 캠핑, 클린 캠핑 해주세요. 확 트인 낙동강뷰는 정말 좋습니다. 넓은 야영지 바로 옆에는 엄청 넓은 공원이 있습니다. 중앙에 위치한 주차장에는 편의시설, 개수대와 화장실이 있고 율정호 운영센터 매표소도 있습니다.
개수대 물도 잘 나오고 화장실은 작지만 수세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도 화장실 같은데 아직 준비 중인 것 같습니다. 아래로 내려와 공원도 둘러볼게요. 의성 뱃길나루공원, 공원이 엄청 넓은데요. 공원에는 율정호 선착장과 엄청 큰 유채꽃 단지가 있습니다. 최근 유채꽃 단지를 많이 가봤는데 여기가 가장 큰 것 같아요. 옥천 유채꽃은 많이 졌다는데 여기는 제법 많이 피었습니다. 끝이 안 보이는 유채꽃밭 중간에 파쇄석 주차장이 또 있습니다. 주말에 쭈리랑 같이 왔으면 더 좋았겠습니다. 저 앞에 율정호 선착장으로 가볼게요. 여기서 율정호를 타고 낙동강 관광을 할 수 있습니다. 조선 통신사로 지낸 위인 박서생의 호 율정을 따서 율정호라고 합니다. 너무 넓어서 차를 타고 공원 외곽을 한 바퀴 돌아봤어요. 강변에 유채꽃이 끊임없이 보이는데요. 여기가 중간에 위치한 주차장입니다. 유채꽃밭을 지나가면 파란 컨테이너 뒤에 선착장도 보이고 율정호 운영센터와 편의시설, 그리고 차박, 캠핑이 가능한 공간이 나옵니다. 진입로도 완만해서 문제가 없습니다. 아직 시범 운영 중이지만 역대급 무료 야영장이 될 것 같은데요. 여기가 어디라고요? 이곳은 주차장 겸 차박, 캠핑 공간으로 무료로 운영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잘 관리돼서 계속 유지됐으면 좋겠네요. 모두들 클린 캠핑, 매너 캠핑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